ELLE Homme 남성지갑 팔육영일오영일 일은 세련된 블랙 컬러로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같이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고급스러운 포장에 감동받았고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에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납 공간이 넉넉하여 실용성까지 갖추었으며 학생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소 빡빡한 카드 삽입 부분은 사용하면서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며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지갑으로 ELLE Homme를 추천드립니다. 더퀴르 남자 악어 지갑은 진정한 명품의 품격을 자랑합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지갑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가죽 질감에 매료되었으며 그립감 또한 우수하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제 핸드메이드로 제작되어 유니크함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최적이며 포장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점이 고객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남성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